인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기성경입니다. 여러분, 선거 때마다 새로운 혐의가 발굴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재명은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와서 공직선거법을 어겼습니다. 그 후에 그 재판은 권순일 재판 거래라는 사건과 맞물리면서 이재명은 대한민국에 나는 감옥에 가지 않기 위해 법조인과 결탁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출마한 그는 그의 사법 리스크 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사건을 터뜨렸습니다. 첫 번째, 위례 대장동 사건, 두 번째, 공직선거법 위반, 세 번째, 세 번째, 성남 에프씨 사건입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을 터뜨린 이재명은 보기 좋게 윤석열 대통령님께 패배했고 그 이후에도 얼마 지나지 않아 백현동 사건으로 추가 기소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멈추지 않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을 구속시켜야 한다라는 구체적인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국회에서는 그를 체포하라는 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멈추지 않았고 이천이십오 년 대북 송금 사건으로 추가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열여덟 개 혐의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역사에서 이렇게 죄가 많은, 혐의가 많은 정치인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이렇게 이재명이, 이렇게 혐의가 많은 이재명이 꾸역꾸역 선거에 계속 나오도록 비호하는 세력이 누구입니까? 예, 맞습니다. 이재명의 방탄을 목적으로 그들의 권력을 나누어 가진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재명의 정치 인생은 북한을 빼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성남시절, 성남시장 시절부터 그의 정치의 배후에는 종북 주사파 경기동부연합이 있었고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그는 북한에 가고 싶어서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서 오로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팔백만 달러 불법 대북 송금을 추진하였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미 종북 세력으로 위헌 판정을 받고 당을 해체한 그 통진당의 잔당들을 다시 정치에 입문할 수 있도록 총선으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이재명과 방, 결탁한 반국가 세력이 지금 저희 국가의 중요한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오로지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거짓 선전 선동으로 위헌정당을 완성했습니다. 그들은 이재명을 방탄하기 위해 법조인을 탄핵하는 사법부 탄핵 시대를 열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재명이 다시 재선에 나와서 나오고 싶어서 아 정말 미쳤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철저하게 저희의 상식을 깨고 가장 최악의 상황을 매번 갱신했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이재명과 더불어당은 한덕수 총리님을 다시 탄핵하겠다고 하고 있고 국무위원 전체를 줄탄핵하겠다고 저희에게 협박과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산불이 나서 국가 재난시대에 산불을 막으려면 마흔형을 임명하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정치 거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 지금 마음이 어떠십니까? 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지금 가슴 깊이 분노와 슬픔이 차오르지 않으신다면 저희는 지난 삼 개월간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엄은 정당했고 그 계엄으로 깨어난 우리가 이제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자고 새로운 자유민주주의의 첫밭 위에서 새로운 제이의 건국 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꿈꾸자고 외쳤으면서 이토록 쿠데타적인 내란 정치를 자행하고 있는 이들에 대해서 마음 깊이 뜨거운 것이 울컥하지 않으신다면 저희는 그들과 똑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니다! 너의 말이 틀렸다. 그것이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짐해 주시고 약속해 주십시오. 저희가 이재명 공직선거법 유죄 판결 받을 수 있는 시간 삼 개월 남았습니다. 공직선거법 재판 기간에 따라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삼 개월 안에 확정 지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과 같은 강한 리더십을 기반으로 반국가 세력과 싸울 수 있는 시간 이 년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이 년 안에 문재인 이재명 구속시킴과 동시에 더불어민주당 해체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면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삼 개월 안에 외치면 이재명 구속을 외쳐주십시오. 삼 개월 안에!
이재명 구속!
삼 개월 안에!
이재명 구속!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과 하면 새로운 이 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님과!
새로운 이명!
윤석열 대통령님과!
새로운 이명!
제가 지금 하면 싸우자 외쳐주십시오. 지금!
싸우자!
지금!
싸우자!
바로 하면 시작하자입니다. 바로! 시작하자! 바로! 시작하자! 감사합니다.
예.